How's going, bros? My name is PewDiePie! 라고 말한다면 제가 잘못 말씀드리는 거겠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Valiant Hearts The Great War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자, 퓨디파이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특히 게임 유튜브에서 즐겨보시는 분들은 2천만 분들의 이제 구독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퓨디파이. 한국 사람은 아니고 미국 사람인데 어쨌든 그 사람이 이제 처음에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그 자기 이름을 말하는데 퓨디파이 이런 이상한 어떤 톤으로 얘기하는데 그게 되게 중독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런 거 한번 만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 초반에 뻘짓 좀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줄거리를 좀 얘기해볼게요. 일곱 번째 시간이니만큼. 자, 우리 저번 여섯 번째 시간에 제플린, 그 고무풍선 같이 생긴 그 비행선이 가다가 추락을 했죠. 추락을 했는데 그 안에 타고 있던 사람이 이제 아나의 아버지는 그 독일 장교가 납치해갔고요. 그 다음에 아나가 응급조치를 했던 이 장인어른의 사위가 있는데 이 사위를 구하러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응급조치를 했으니까 오! 일단은 무사할 것 같아요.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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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흑형이랑 또 떨어졌어. 흑형이랑 지금 완전 떨어진 건 아니고, 앞뒤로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자, 여기도 약간의 퍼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아하. 여기서는 강아지가 미는 게 좋겠죠? 강아지가 밀 때, 재빨리 1번. 아니. 자, 다시 한번. 동시에 해야 되는 것 같네요. 동시에. 밀 때, 나도 이렇게 당겨주면, 좋았어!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물을 막아버렸죠? 마치 4대강의 <laughs> 4대강의 이명박처럼, 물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럼 저 안에 이제 큰빛 이끼벌레가 생성이 되겠죠? <laughs> 죄송합니다. 뻘소리였어요. 게임과 관계없는. 자, 이쪽으로는 가는 길이 막혔고요. 이쪽엔 프랑스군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라고. 아하. 자, 좀 물어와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그쵸? 아, 물어와서 이거를 여기다가 해서 저 위에 있는 흑형한테 갖다 주면 되겠네요. 그쵸? 아이고, 아이, 죄송합니다. 이 부분은 딱히 편집하지 않을게요. 제가 모르고 윈도우 키를 눌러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던져볼까요?
잘못 던졌어. 아, 이것도 포트리스로 했어야 됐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랐어요. 포트리스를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들어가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게 은근히 쉽지가 않아. 이 퍼즐들이 쉬운 듯 하면서 쉽지 않아요. 네. 다시 잘했어, 우리 똥개. 잘했다고. 이게 너무 배도 이거 그냥, 안 터졌는데 그냥 할걸. 아, 이거 여기 튕겨 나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오케이. 좋았어. 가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왼발, left, left, left. 자, 뭐, 열심히 파고 있는데 뭐가 있는 거지? 파보라고. 그렇지. 아하, 이번에도 뭐 꼽는 게 있네. 자, 이 꼽는 거를 밑에 있는 우리 장인어른한테 갖다 줘야겠죠? 자, 들어가서 갖다 주라고. 자, 일단은 앞에 얘가 프랑스군이 있으니까 좀 유인을 하다가 뒤치기! 그렇지, 뒤치기. 자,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가 아까, 안 들고 있었구나. 아, 오늘 왜 이러죠? 제가 이 게임을 보통 게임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자면 거의 녹화할 때는 한 번에 쭉 하거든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간중간 해가지고 지금 게임을 1차 클리어 한 지는 좀 2, 3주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나고, 그리고 녹화할 때도 지금 한 회 한 회 끊어서 해가지고 좀 잘 기억이 안 나. 이번 주 내에 좀 다 끝내야 되는데 말이죠. 자, 올라가네요. 자, 흑형. 아하, 우리 흑형 돌아와가지고 드디어 흑형의 장기. 철조망 끊기죠, 그쵸? 가봅시다. 오, 아하, 여기 또 뭔가 퍼즐을 하는 곳이 있겠네요. 자, 갖다 달라고? 그렇지. 자, 여기서, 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아하, 오케이, 오케이. 대강 감이 왔어. 자, 지금 바람이 불면서 지금 도시 지금 불타기 시작했죠? 그쵸? 자, 이때를 틈타서 여기서 이렇게 던져주면, 아하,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제플린의 그 파편이었던 동력 부분이 완벽히 폭발을 했습니다. 자, 탭. 오, facial disfiguration. 아, 이렇게 많이 전쟁의 고통을 당했네요. 안타깝습니다.
참 언젠가 우리나라 지금 휴전 상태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주변에 오! 아나가 지금 응급조치하고 돌봐주고 있었어요. 자, 바로 코앞에 사위가 있는데 프랑스군들이 왔어요.
Victory had a bittersweet taste for Anna.
뭐야?
Karl, seriously wounded, had been sent to a POW camp. Anna's father had disappeared with Baron von Dorf, and Emil was court-martialed for desertion.
아, 최악의 결과를 낳았네. 오, 지금 군법 재판에 회부가 됐죠?
Cited for his bravery in Reims, Emil was fortunately pardoned and set free, free to go back to the front.
우리 장인어른. 아, 우리 장인어른은 탈영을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에는 군법 재판을 받고
February 21st, 1916. Winter had descended.
최전선으로 이동해서 이제는 일꾼으로 일하는 것 같습니다.
After joining back up with the army, Emil and Freddie were stationed near Verdun, suffering like many others from the harsh winter.
그래도 프레디도 같이 가네. 다행히. 혼자 가는 것보다 낫죠, 그쵸? 아, 이런 바로 앞에서 사위와 생이별을 하게 됐어요.
That morning, the arrival of Emil raised spirits, but Marie's letter did not bring good news.
극적인 상봉을 할 줄 알았는데. 아, 우리 장인어른의 딸 마리의 편지가 왔었네요.
In Saint-Mihiel, food was scarce, disease was rife, and the number of dead was growing.
아, 또 이제 질병이 또 창궐했고요.
Out of this grim news, however, there was one ray of light, a photo of his grandson,
아하, 하지만 그 딸의 우리 손자, 딸의 아들, 우리 손자가 드디어 걷기 시작했죠, 그쵸?
standing on both feet and learning to walk.
자, 옷도 약간 기호 입은 옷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어떻게 됐을까? 지금 상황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막 극적으로 가족이 상봉을 하려고 했는데, 사위와 장인어른이 상봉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프랑스군이 들이닥쳤죠. 그래서 자, 그 사위가 독일군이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군에게 적발됐으니까 포로 수용소로 넘겨졌습니다. 아나는 그쪽으로 따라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장인어른은 안타깝게도 탈영을 했다는 혐의를 받고 군법 재판에 회부가 돼서 최전선으로 다시 발령을 받게 되었는데, 문제는 이제 전투병이 아니라 이제 순수하게 일하는 병과로 <laughs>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 다행인 건 프레디가 함께 따라와줘서 참 다행이죠, 그쵸? 자, 여러 가지가 있네요. Feeding soldiers at the front. 아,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은 그 드럼통들이 쌓여 있는데, 드럼통들이 아니고 이걸 오크통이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나요? 아무튼 되게 굉장히 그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물건을, 식량을 조달하는 게 쉽지 않았고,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굶주렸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18 months later. 아, 야, 지금 <laughs> 허탈해. 지금 먹을 게 없어가지고 기운이 굉장히 없어 보이고 지금 볼 쪽이 쑥 들어간 게 많이 배고파 보이죠, 그쵸? 자, 이게 바로 철조망입니다. Barbed wire. 이게 그 우리 프레디가 전문적으로 <laughs> 끊는 절단기로 끊어내는 거죠. 자, military decorations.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각각 그 부대마다 각각 데코레이션, 그러니까 장식하는 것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훈장이나 문양 이런 것들이요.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자, 일단은 잡일 하려고 이제 최전방으로 배치가 됐기 때문에 잡일을 좀 해야겠죠. 아, 이 새끼 배를 뒤집네. 자, 일단은 앞으로 가겠습니다. 자, 어떤 일을 하면 되겠어? 아하, 그래서 지금 식량을 나눠주고 있죠, 그쵸? 자, 우리가 그 빵집에 가면은 저렇게 이제 저런 형태의 빵은 보기가 어려워요. 지금 굉장히 추운 때라서 지금 배급받은 빵을 먹기 위해서는 막 부시고 있죠. 주먹으로 내치면서. 굉장히 디테일한 묘사가 잘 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굉장히 좋네요. 저 위에 새가 한 마리 있고요. 여기에 나도 하나 받을 수 있을까? 아하, 오케이. 이제 뭔지 감이 오네요. 지금 여기 이거를 챙겨야 되는데 제가 줄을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 강아지를 이용해서 무법자가 되겠습니다. 양심에 찔리네요. 저기 날 쳐다보고 있어, 얘가. <laughs> 날 쳐다보고 있죠? 미안하다. 아, 새치기해서 미안해요. 강아지가 있습니다. 제가 안 그랬어요. 여기다 이렇게 빵을 놔주고, 자, 이렇게 먹길 기다립니다. 자, 어떻게 하면 먹길 기다릴 수 있지? 그렇죠. 처먹으라고, 비둘기야. 자, 이때 재빨리. 아하, 여기 깃털을 하나 주네요. 야, 이 깃털을 얻으려고 이제 그 병사들이 먹을 빵도 없는데, 저 닭둘기 같은 배 나온 저 비둘기한테 나눠준 거죠. 깃털 하나 얻으려고. 이 불쌍한 병사들 빵 하나 먹고 어떻게 싸우냐. 불쌍하네요, 그쵸? 자, 여기서는 지금 열심히 설거지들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자, 제가 깃털을 얻었으니까 잉크가 필요하겠네요. 잉크가 있어야지 우리 딸한테 편지를 쓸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고, 여기 탄광 안으로 있는데, 탄광인가요? 아무튼 여기 땅굴이 있는데 이 땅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양말을 갖다 주면 잉크를 주겠대요. 양말이 필요하네요. 양말. 양말 어디 있습니까? 양말. 또 양말이 좀 필요할 텐데, 양말을 주세요. 양말이 필요합니다. 자, 양말이, 자, 양말을 찾아야 되는데요.
Fromage.
아하, 이 위쪽에 양말이 여기 있네요. 근데 양말이 많이 더러워 보인다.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파리가 꼬일 정도면은 뭐 말 다 했죠, 그쵸? 겨울에는 <laughs> 밖에서 파리를 보기 어렵잖아, 사실은. 자, 이거를 갖다 주면은 안 될 것 같고 빨아줘야겠죠? 빨기 위해서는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이 있는 곳은 단 한 곳이죠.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요 바가지로 먹었어. 지금이야! 안 보일 때. 아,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양말 깨끗해졌어요, 양말. 이 양말이 되게 중요하죠, 그쵸? 맨발로 전투화를 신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합니다. 그리고 동상의 위험도 언제나 노출되어 있고요. 양말을 여기다 넣을 수 있나? 그쵸? 됐어. 양말 말렸습니다. 급속으로 말렸어요. 양말 여기 있습니다. 좋았어. 자, 드디어
My dearest daughter, I heard from Carl.
펜과 잉크를 얻었습니다.
His condition is stable. He is still in the prisoner camp south of Reims.
자, 사위가 지금 현재 포로 수용소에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네요.
I hope to finally get permission to visit him. Thank you for the photo. It means so much to me.
오! 편지 쓰고 있는데 편지 쓸 시간도 안 주고. 오, 살려줘. 깜놀. 오, 아, 이쪽은 안 된다고. 이쪽은 못 간다고. 이쪽도 못 간다고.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다 같이 따라가야 됩니다. 오, 씨. 자, 타이밍 잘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편지 쓰고 있는 장인어른이 또 폭탄이 날라왔죠? 오, 쉣. 오, 우리 전우들, 우리 사랑하는 전우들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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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문이 열린다. 엄청나게 많은 TNT들, 다이나마이트들. 야, 이거 뭘로 하는 것 같아, 이걸로. 올려볼까? 자, 얼른, 얼른, 얼른 가야 돼, 얼른, 얼른. 자, 미사일이 쏟아지기 전에, 아우! 깜짝이야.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많은 사람들이 여기 다른 인종인 것 같죠? 흑형들 많은 것 같은데, 같은 친구들인 것 같은데, 입술 두껍고 얼굴도 새카만 게. 다 숨어 있네요. 오, 쉣. 진격하라고? 아, 진격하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죠? 아, 자, 진격을 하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시키는 대로 해야겠어요. 명령불복종은 바로 직결 처형이죠. 자, 여기서, 자, 나의 장기, 절단기로 자르기. 좋았어. 이걸로 뭘 하는 거죠? 아하, 여기 있는 거를 포트리스로 부시는 거구나. 오케이. 좋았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자, 조심해야 돼. 오! 이제 어떡하죠? 어떻게 하냐요, 장규. 장규님 어떻게 합니까? 안으로 들어갑니까? 부셔버려. 자, 알겠어. 워류겐. 오케이. 이걸로 뭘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죠? 나 가겠습니다. 자, 포탄 조심하고. 자, 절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았어. 전환 돌격! 돌격하라! 살려고 하는, 아, 여기다 바퀴 다는 거구나. 오케이. 자, 이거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놔주면은 앞에 있는 장애물들이 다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 놔줄까요? 좋았어요! 모두 돌격하라! 성문이 열렸다! 아, 저 위쪽에 저건 뭐죠? 자, 여기에 자, 수류탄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떨어뜨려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뭇가지가 필요할까? 아, 나뭇가지 여기 있었구나. 다행이야. 바로 있네. 다행히. 던져볼까요? 좋았어. 오케이. 이걸 해다가 포트리스. 저 금달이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말이죠. 15년도 넘은 이야기네요. <laughs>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자, 포트리스. 스카이의 제왕에 보여주겠다. 자, 이번 한 턴이면 바로 다 터질 것 같네요. 좋았어. 모두 돌격해라. 성문이 열렸다. 돌격! 살려고 하는 자는 죽으려고 하는 자는 살 것이고 살려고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모두 뒤를 돌려보지 말고 앞으로 전진하라. 오, 여기 나뭇가지 필요한 것 같은데. 그렇죠? 나뭇가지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나뭇가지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시. 미리 좀 챙겨올걸. 너무 성급했네요. 나뭇가지를 주세요. 아니면 이거라도. 이 음악은 약간 그 음악이랑 비슷한데? 와우 음악 아닌가 이거? 와우 OST랑 느낌이 비슷한데? 됐어! 자, 올라갑니다. 자, 모두 나를 따르라! 자, 머신 건 장전할 때를 이용해서 지연 시간을 이용해서 빠르게 엄폐 하겠습니다. 좋았어! 왜 안 따라와? 나만 와, 왜? 아, 여기 나뭇가지가 또 있네. 자, 여기 이번 판은 포트리스 하는 판이네요. 자, 무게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오! 아, 성급했어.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포트리스 하겠습니다. 포트리스 하나, 둘, 오! 아니야, 한 번 더 해야 되네. 아까는 두 개만 던져도 되지 않았나요? 이번엔 세 개나 던져야 되네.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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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여기서 이것도 던져야 되나봐. 오케이, 여기 포탄이 보이죠? 좋았어! 지금입니다. 모두 돌격! 돌격하라, 돌격하라! 비는 없다. 자, 우리 같이 흑형들인 것 같은데, 비슷하면서 비슷하게 안 생겼네. 얼른 들어가자고! 폭격 맞기 전에. 오, 쉣. 자, 위로 올라가서 종을 울리라는 얘기 같은데요? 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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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저기 엄청난 그 포들이 있는데 저거를 저지를 해야지 될 것 같네요. 보니까. 저것 때문에, 오, 조명탄도 있어. 대낮에 웬 조명탄. 자, 지금 너무나 긴박하게 흘러왔죠? 자, 부락장과 함께하는, 밸리언트 하트 일곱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여덟 번째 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